십일월 삼 일 월요일, 올가을 첫 한파경보 수준, 시베리아 냉기 급습. 내일 아침 한반도는 가을이 아닌 겨울의 공기로 깨어납니다. 시베리아에서 남하한 초강력 대륙성 고기압이 한반도를 완전히 덮으며 올가을 들어 가장 강력한 냉기가 몰려옵니다. 상공 오천오백 미터 기압 분석에서도 깊은 트로프가 확인되었고, 이로 인해 북쪽의 찬 공기가 강하게 밀려들어 전국적인 한랭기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등고선 간격이 매우 좁아 강풍이 동반될 전망이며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 지역은 체감 온도가 실제 기온보다 훨씬 낮게 떨어집니다. 도시별 예상 기온, 최저 기온 영하 이 도에서 영상 삼 도까지, 최고 기온 십일 도에서 십오 도까지. 서울, 체감온도 영하권, 강원 내륙, 얼음 어는 수준. 십일월 사 일 화요일, 찬 공기 약화, 그러나 여전히 겨울 초입. 다음 날은 고기압이 동쪽으로 물러나며 기온이 다소 회복되지만 여전히 상공에는 찬 공기의 잔재가 남아있어 맑지만 차가운 공기가 머뭅니다. 특히 서풍이 불면서 동쪽 지역에는 팬현상이 발생해 서쪽보다 약간 더 높은 기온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상 기온, 최저 일 도에서 구 도까지, 최고 십삼 도에서 십팔 도까지. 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 필리핀 관통 후 베트남 북상 예상. 제이피더블유씨, 이씨엠더블유에프, 지에프에스, 내부겜, 제이엠에이 등 주요 모델에 따르면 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는 필리핀을 관통한 뒤 베트남 다낭 북부 지역 상륙이 유력합니다. 현재 중심 기압은 구백칠십 헥토파스칼 내외, 강한 태풍 단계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상 경로 및 일정, 십일월 육 일 베트남 영향권 진입, 십일월 칠 일 최대 세력으로 상륙, 십일월 팔 일 태국 내륙 진입 후 소멸. 필리핀은 강풍과 폭우, 베트남 북부는 집중호우와 해상 풍랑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십육 호 태풍 예비징후, 열대 저압부 새로 포착, 경로는 불확실. 최신 이씨엠더블유에프, 지에프에스 관측에서 또 다른 열대 저압부가 포착되었습니다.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발달 시 이십육 호 태풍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현재로선 한반도 북상 가능성은 낮습니다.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기류 분석 결과 한반도 남쪽에 형성된 찬 공기의 장벽이 태풍의 이동 경로를 막고 있어 북상하더라도 중국 남부나 일본 방면으로 방향을 틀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요약.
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 필리핀에서 베트남 북상, 십일월 육일 칠일 영향. 이십육 호 태풍, 발달 가능성 있음, 경로 불확실. 한반도 한파 플러스 강풍주의보, 월요일 체감 영하권. 기상총평, 겨울의 문이 열리고 태풍 시즌은 끝나지 않았다. 십일월의 하늘은 지금 찬 대륙의 기류와 뜨거운 열대의 에너지가 충돌하는 전장입니다. 한쪽은 한기를 몰고 다른 한쪽은 바다의 열기를 품고 다가옵니다. 지금은 가을의 끝이자 겨울의 시작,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태풍 시즌의 경계선입니다. 이상 오늘의 긴급 기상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기온이 급변하는 시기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건강 유의하세요. 십일월, 하늘이 다시 흔들립니다.
긴급 기상 분석 리포트. 태풍 갈매기, 폭발적 성장 중. 해수면 삼십 도, 태풍 열로의 바다. 이십육 호 태풍의 그림자도 따라온다. 겨울의 문턱 위에서 태풍의 계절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태풍 갈매기의 세력 강화, 폭풍의 심장이 열린다. 서태평양의 바다는 지금 에너지가 끓고 있습니다. 해수면 온도는 평균 이십구 도에서 삼십 도, 태풍이 폭발적 성장을 일으키는 완벽한 조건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는 이 따뜻한 바다 위를 천천히 미끄러지며 열대 에너지를 삼키듯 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위성 영상에는 중심부 구름의 응집과 회전력 강화, 그리고 태풍의 눈이 형성되는 뚜렷한 징후가 포착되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갈매기는 상륙 직전 중형급 강태풍으로 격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필리핀 루손섬 동부 해안은 이미 폭우와 강풍경보가 내려졌으며 일부 저지대는 삼 미터 이상의 폭풍해일, 스톰 서지 위험이 예보되었습니다. 만약 예측대로 베트남 다낭 북부로 향할 경우 그 경로에는 다수의 대도시와 산업시설이 밀집해 있습니다. 태풍 중심부가 직접 상륙한다면 순간 최대 풍속 사십에서 사십오 미터 퍼 세크, 강수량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극단적 폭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태풍이 아니라 열대의 폭탄이 육지를 향해 진격하는 상황입니다. 이십오 호 태풍의 그림자, 두 번째 소용돌이가 깨어난다. 태풍 시즌이 끝났다고 생각하기엔 바다는 아직 잠들지 않았습니다. 갈매기를 뒤를 이을 새로운 열대 저압부, 인베스트가 적도 부근 해상에서 이미 소용돌이를 시작했습니다. 이씨엠더블유에프는 이를 사십팔 시간 내에 열대성 저기압 티디로 발달할 가능성을 제시했고 지에프에스 또한 같은 해역에서 명확한 회전구조를 포착했습니다. 발달이 이어질 경우 이번 주 중간인 십일월 육일 칠일경 공식적으로 제이십육 호 태풍의 이름이 부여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반도 남쪽에는 차가운 공기에 보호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기류 분석 결과 이찬 공기층은 태풍이 북상하는 길을 막는 대기 장벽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십육 호 태풍이 생겨도 현재로서는 일본 또는 중국 남부 방향으로 꺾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만약 시베리아 고기압이 약화되거나 기류 흐름이 미묘하게 변할 경우 태풍의 경로는 단 몇 시간 만에 예상 밖의 궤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십일월의 기후를 결정짓는 열쇠는 찬 공기와 열대 난기류의 충돌 타이밍입니다. 한파와 태풍의 이중 충돌, 계절의 균열이 열린다. 십일월 초 한반도는 전례 없는 기상대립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시베리아의 차가운 한기, 다른 한쪽에는 열대의 뜨거운 난기류가 동시에 몰려오며 대기권 상층에서 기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두 에너지가 부딪히면 예상치 못한 돌풍, 번개, 우박, 그리고 국지적 폭풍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후학자들은 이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구 대기의 균형이 무너지는 징후다. 이제 가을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겨울과 여름의 경계가 흐려지고 십일월의 하늘은 계절의 틈새가 아닌 기후의 균열 속에 놓여 있습니다. 마무리, 대자연의 경고를 들을 시간. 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는 아직 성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호 태풍의 씨앗 또한 바다 위에서 조용히 돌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태풍에 직접 영향이 없더라도 강풍, 한파, 대기 불안정의 여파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것은 대비와 인식의 전환입니다. 외출 전 기상특보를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창문, 간판, 시설물 점검은 필수입니다. 해안과 산간지역 주민은 폭풍해일, 낙석 위험에 대비해야 합니다. 기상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생존의 신호입니다. 자연은 언제나 경고 후에 행동합니다. 그 경고를 들은 사람만이 겨울의 문턱을 안전하게 넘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삼일 기상 긴급 분석 리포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다음 예보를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은 겨울의 시작이자 태풍의 마지막 장, 두 계절이 충돌하는 시간, 십일월의 하늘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밤새 한기 폭격, 서울 영도 철원 영하권, 전국 덮친 초겨울 쇼크. 밤사이 강력한 찬 공기가 한반도를 뒤덮었습니다. 오늘 삼 일 아침 전국 곳곳에서 올가을 들어 가장 매서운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출근길에는 두꺼운 외투와 장갑, 목도리까지 챙기셔야 합니다.
현재 기온을 보면 파주와 철원은 영하 이 점 팔 도, 서울도 영 점 구 도까지 떨어지며 사실상 초겨울 개막을 알렸습니다. 기상청은 중부지방과 전북, 영남 서부 전역에 한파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내륙과 산간 곳곳에서는 서리가 하얗게 내려앉고 물이 얼어붙는 지역도 많습니다. 농가에서는 작물 피해를 막기 위해 비닐하우스 문을 닫고 난방기를 돌리느라 분주합니다. 동해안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약한 비가 내리지만 기온이 낮아 도로 위 살얼음으로 변할 수 있어 빙판길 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강한 너울성 파도가 해안가를 덮칠 때가 있어 해상 안전도 비상입니다. 이 시각 기온을 보면 서울 영 점 구 도, 고양 영하 이 점 이 도, 춘천 영하 일 점 구 도 등 어제보다 무려 칠에서 구 도 급강하했습니다. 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 서울 십삼 도, 대전과 춘천 십사 도, 대구와 광주 십오 도로 종일 쌀쌀한 초겨울 체감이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아침과 낮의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며 감기, 독감 등 면역질환에 취약한 시기가 시작됐습니다. 전문가들은 가벼운 외출에도 보온을 철저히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다행히 이번 한파는 짧은 스냅 한파로 수요일부터는 점차 기온이 회복돼 늦가을 날씨를 되찾을 전망입니다. 밤새 얼어붙은 한반도, 출근길 숨이 하얗게, 서울 영 도, 철원은 영하권, 초겨울이 공식 상륙했다. 이번 한파는 단 하루 만에 전국을 얼려버렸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이 급격히 확장하면서 밤사이 북서쪽에서 몰아친 찬 공기가 그대로 머물러 새벽 공기마저 살을 에이는 듯한 냉기로 바꿔놓았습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 북부는 체감온도가 영하 오 도 안팎, 출근길 시민들은 겨울이 한 달 일찍 왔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손난로와 핫팩을 찾는 사람들, 지하철 입구마다 따뜻한 커피를 쥔 출근족들로 북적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추위는 단순한 한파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이례적으로 빠른 찬 공기의 남하라고 분석하며 기후변화로 인해 가을과 겨울의 경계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정은 기상전문가. 최근 몇 년 사이 한파의 시기와 강도가 불규칙해졌습니다. 이번처럼 십일월 초에 영하권을 기록하는 건 기후변동의 징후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심을 벗어난 지역에서는 도로 결빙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새벽 시간대 파주와 철원 일부 도로에서 차량이 미끄러지는 빙판 사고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경찰은 특히 그늘진 교량 구간은 살얼음이 생기기 쉬워 감속운전이 필수라며 교통주의보를 내렸습니다. 한편 동해안에는 차가운 공기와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다가 만나 강한 너울성 파도가 밀려들고 있습니다.
해안가 낚시꾼과 관광객들에게는 접근을 삼가달라는 안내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추위는 화요일까지 이어졌다가 수요일부터는 고기압이 약해지며 평년 기온을 되찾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기상청은 주말 이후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남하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보면서 반짝 추위가 반복될 수 있다고 내다보았습니다. 기상 포인트 정리. 오늘 아침 전국 곳곳 영하권 진입, 서울 영 도, 내륙 서리 및 결빙 주의, 농작물 피해 대비, 동해안 너울 및 살얼음 주의, 해안 안전 강화. 수요일부터 늦가을 회복, 그러나 다음 주 또 한파 가능성 있습니다. 가을의 끝이 이렇게 빨리 닥칠 줄은 몰랐다. 서울이 얼었고 바다도 요동친다. 겨울은 이미 문을 열었다. 그것도 예정보다 훨씬 빨리.